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칠일 토요일, 아마도 이 역사적인 현장을 같이 지켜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 또 저는 또 저의 자리에서 저의 역할을 또 다 해야 되니까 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이 탄핵 부결 결과 어, 경제적으로 또 어떤 파장도 있을 수 있을까 하는 그 대질문에 대해서 어, 답변을 드리기 위해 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어, 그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러면 지금 현재 국민은 어떤 기대를 했고 어떤 마음이었는데 그것과 상반되는 결과인지 부합하는 결과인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 상황이 결국 어떻게 어, 이 비상계엄 어, 발표 이후에 어, 전개되어 왔고 어떤 식으로 그러면 앞으로 전개될 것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료 보시는 것처럼 이 비상계엄을 내렸던 윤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들은 이게 내란죄에 해당되는가 하는 이런 어, 조사에 대해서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해당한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면 국민 중에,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약 삼십 퍼센트는 내란죄 아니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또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내란죄에 해당된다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그러면 내란죄에 해당한다라고 절대 다수가 생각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것에 부합하는 결과일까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겁니다. 역시, 어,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사태에 대해서 이 탄핵 추진을 하는 것이 어, 옳으냐 그르냐, 찬성이냐 반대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칠십삼 점 육 퍼센트가 탄핵을 찬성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리고 탄핵을 반대하는 입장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역시 절대 다수가 탄핵에 동의하는 입장이었던 거라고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탄핵에 동의하는 입장이었는데 탄핵을 기대하는 입장이었는데, 조금 적극적으로 말씀드린다면, 그런데 그것에 부합하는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결과적으로, 어, 경제나 혹은 자본시장이나 여러 시장에, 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먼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 구체적으로 드릴 말씀들은 많이 있으나, 어, 외환시장, 자본시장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탄핵 결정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 저의 의견을 드린다면 특히 외환시장, 자본시장 같은 관점에서는 가장 싫어하는 게 물음표거든요. 물음표를 경제학적으로는 불확실성이라고 표현하고, 혹은 그 불확실성 때문에 이 외환시장이나 자본시장이 급등락하는 그런 현상을 변동성이라고 표현하고, 그 변동성이 심한 국면을 우리는 위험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런 결국 탄핵이 부결됐기 때문에, 원하던 방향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물음표가 더 커진 거죠. 혹여나 그러면 제이 차 계엄이 있는 거 아닌가? 혹은 무력 충돌 가는 거 아닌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절대 있어서는 안 되지만 혹여나 유혈 사태로까지 불거지는 게 아닌가? 또 탄핵 부결에 대해서 칠십사 퍼센트가량이 어, 탄핵에 대해서 동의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국민들이 이거 옳은 결정이 아니다라고 탄핵 부결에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하기 위해서 또 대형 집회가 이루어지고 그것과 또 충돌하는 일이 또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것들이 가장 어, 걱정이고 저도 조심스러운 상황이지만 어, 부디 그런 일까지는 전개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고, 어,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시장에는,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어, 가져올 것인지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외환시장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금융시장을 선진화해 나가는 그 목표 아래 이십사 시간 개방하는 조치를 내렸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외환거래는 있는 겁니다. 근데 비상계엄을 선언했을 때 원달러 환율이 정점 천사백사십육 원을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는 비상계엄 해지 발령이 나오면서 다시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흐름을 보였죠. 그러나 여전히 비상계엄을 발동하기 전 단계의 환율보다는 레벨 자체가 더 위에 있는 상태를 맴돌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비상계엄은 해제됐지만 여전히 정치적 불확실성은 높다. 여전히 정치적 불확실성은 있다. 저도 사실 그 비상계엄 선언 그 다음 날 한 티비 토론에 나가서 다른 의견을 갖고 계신 한 교수님과 어, 저는 다른 생각입니다라고 저 토론 의견을 드린 바가 있는데, 그 어떤 특정인을 제가 비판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저의 입장이 다름을 말씀드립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은 늘 있었던 거 아니냐. 정치적 리스크는 늘 있는 거 아니냐. 예산안 심의 지연은 늘 있는 거 아니냐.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은 늘 있지만 비상계엄 전의 정치적 불확실성과 계엄 선언 이후의 정치적 불확실성은 레벨이 다릅니다. 그게 지금 이 환율 지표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정치적 불확실성의 레벨이 다른 거예요.
늘 예산안 심의의 지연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십이월에 예산안 심의가 지연되고 있는 일은 평상시 예산 심의 지연보다 더 지연되고 있고, 국회에서는 탄핵 소추와 또 이런 여러 가지 정치적 긴장감, 대치 상태 때문에 어떻게 정상적으로 예산안 심의라는 것을 놓고 테이블에서 대화를 할 수 있겠습니까? 더 지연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리스크인 거죠. 그런데 어, 탄핵이 가결됐으면 그래도 민주주의의 승리 아닌가라는 어, 대외 여론의 판단 이렇게 있을 수 있겠지만 어, 탄핵이 부결됐다. 그러면 또 다른 어, 물음표들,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말 이 차 계엄이라든가 무력 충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야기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들이 또 있고, 또 어, 야당이나 어, 탄핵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또 국회의원들은 어, 제이의 탄핵 소추를 준비하거나 또 국회에서 설득을 하는 과정에 있거나 또 비상계엄을 선언하고 그것을 어, 주동했던 국무위원들이나 비상계엄 사령관 등을 또 소집해서 또 정치적인, 정치적 혹은 어, 법적 어, 논쟁을 계속 해 나가겠죠. 책임을 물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국회가 해야 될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른 일을 못하고 일단 이것에 신경 쓰는 상황이 되니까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그러면 지금의 이 외환시장을 보면 천사백사십육 원을 기록했었던, 그 이상을 기록했었던 게 정확히 십오 년 전 글로벌 금융위기 때였고요. 그 이후 가장 강한 강달러가 나타났었던 겁니다. 이런 것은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그 변수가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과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이 어떤 게 더 강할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일 것이고, 또 한미 간의 금리 격차가 더 커질지 줄어들지 이것도 중요한 변수일 것이고, 그 밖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이 있겠지만 지금처럼 이런 정치적 이벤트, 어떤 위험 상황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무엇을 다 무시한 채 일시적인 강달러를 만듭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천이십이 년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있었을 때 러시아 루블화가 완전히 급락했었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 났어요. 그 나라의 통화를 갖고 있기가 부담되죠.
불안하잖아요. 그거 내던지고 안전자산을 갖고 싶겠죠. 금을 갖고 싶겠죠. 달러화를 갖고 싶겠죠. 그런 움직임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강달러 기조가 일어났었던 것이다. 역시 금융위기 때도 금융위기 상황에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집중되면서 강달러 기조가 나왔던 것처럼 역시 이런 정치적 불안정성, 이 탄핵이 부결된 것은 더 추가적인 정치적 불확, 불확실성을 가져오는 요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은 또 자본시장이죠. 주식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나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어, 근데 기본적으로 국가 신인도가 많이 떨어졌죠. 세계 만방에 비상계엄 선언했을 때 또 이 탄핵 부결된 결과조차도 세계 이백여 개 나라의 주요 언론사에 거의 대부분의 언론사에 일면에 이, 이 주제가 다뤄질 겁니다. 그럼 칠십억 인구가 이 내용을 공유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 이십일 세기의 대한민국 맞는가? 이거 아프리카 아니야? 무슨 개도국 아니야? 이런 의문이 들 만큼 하는 일이 벌어졌었던 거죠. 근데 탄핵이 가결됐다면 그래도 민주주의의 승리다라고 평가하는 여론이 있고 물음표가 좀 줄어드는 국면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부결은 또 다른 물음표가 커진 거죠. 어떻게 전개될지 몰라요. 자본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물음표입니다. 그 물음표를 바꿔 얘기하면 바로 불확실성이죠. 불확실성이 커진 거예요. 당연히 공격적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특히 이 투자자별 거래 실적을 최근 들어 들여다보면 거래량이나 거래 대금을 봤을 때 외국인의 자금이 급격히 빠져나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근데 미국 증시는 어땠어요? 정말 사상 최대치를 또 경신했습니다. 왜, 왜 그래요? 돈의 이동이죠. 원화를 팔고 달러 갖자, 강달러. 한국 주식을 버리고 미국 주식을 차라리 갖자. 돈의 이동입니다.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다 상승 마감합니다. 최고치를 경신합니다. 근데 이 뉴욕 증시가 최고치를 경신하는 와중에도 뉴욕 증시 한국 기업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주가 변동률을 보면 대부분이 다 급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한국 기업을 내던지고 미국 주식에 투자하자, 미국 기업에 투자하자 하는 움직임이 더 거세게 일어났던 거죠. 자본시장의 움직임입니다. 그러면 탄핵이 부결됐습니다. 또 다른 불확실성이 있죠. 그럼 월요일 날 아, 한국거래소가 증시, 증권 거래 개장을 합니다. 개장 안 하면 안 됩니다. 개장을 해야 됩니다. 계엄 선언을 했을 때, 물론 계엄 선언 해지를 바로 했지만 그때 이 시장을 개장하냐 안 하냐에 대한 어, 논의가 많이 있었죠. 저는 개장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외환시장도 이십사 시간 선진화되어서 개장되어 있는 상태가 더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이게 무슨 말이냐? 투자자들이 투자하고 싶을 때는 매수하고 어, 투자를 철회하고 싶을 때는 또 매도할 수 있게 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선진화된 금융시장이에요. 투자할 때는 마음껏 투자할 수 있게 해놓고 내가 철회하고 싶을 때는 철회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금융시장은, 아니 이 정치적 이벤트도 이해가 안 가는 국가 신뢰도를 많이 떨어뜨리는 일인데 금융 시스템마저도 신뢰가 없구나 라고 판단을 했다면, 만약에 비상계엄 선언인 그날 아침에 개장을 안 했다면 다음 어떤 개장이 있을 때 완전히 떠나겠죠. 대거 떠나겠죠. 그리고 다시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신뢰가 완전히 바닥이 난 거죠. 어떻게 그런 주식시장에 뭐를 믿고 들어오겠습니까? 그죠? 자본시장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어쨌든 이런 변동성이 커졌고 불확실성이 커진 만큼 외국인 자금의 이탈이 있을 수 있다. 다만 어, 금융위원회에서 이미 십조 원 규모의 증시안정펀드 마련했고 사십조 원 규모의 채권시장 안정펀드 마련했고 회사채 씨피 매입 프로그램 발표했고 한국은행도 비정례 환매 조건부 채권 매입, 알피 매입 조치를 발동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치가 발빠르게 이어졌기 때문에 금융시장의 큰 흔들림이 덜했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어, 계엄선언에 따른 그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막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마련했는데, 탄핵이 부결된 이후 또 다른 어, 어, 다음 주에 있을 이 금융시장의 불안감을 잡기 위해서 또 다른 어떤 조치를 마련할 수 있을까? 그럴 만한 역량이 있을까? 전 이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많이 우려됩니다. 그 과잉 출현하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랬을 때 이렇게 많은 유동성을 투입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나 외환시장이 불안하게 전개된다. 채권시장이 레고랜드 사태 때처럼 불안하게 전개된다. 그럼 기업들은 자금 마련이 굉장히 어려워지죠. 외국인 자금은 더 많이 떠나죠.
유동성을 부었는데도 효과가 없죠. 유동성 함정에 빠지는 거죠. 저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걱정이 됩니다. 아, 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연구자로서 말씀드리기보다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아쉬운 거, 안타까운 것은 어쨌든 국가 신인도가 떨어졌던 것이고, 에스앤피, 무디스와 같은 신용평가사들은 한국에 대한 신용평가를 부정적으로 어, 바꾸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에스앤피에서는 이게 짧은 한 줄만 보면 비상계엄 사태가 한국 신용등급에 실질적 영향 없다. 이것은 그 다음날 발표입니다. 비상계엄 선언 그 다음날 아침 발표입니다. 당연히 그때까지는 영향이 없는 거죠. 왜 이 한 줄만 보도하죠? 지금으로서는 실질적 영향이 없으니까 신용등급을 조정할 이유는 없지만 이게 장기화될 거라고 한다면 신용등급 강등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무디스도 마찬가지예요. 신용도에 부정적일 것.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십사 년에도 미국이 예산안 처리, 국가 부채 한도 협상이 의회에서 타결이 자꾸 지연되니까 신용등급을 강등하거나 부정적으로 바꾸려는 그런, 어, 신용평가사들의 움직임이 있었죠. 그게 그 나라 경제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겠죠. 신용등급이 나중에 만약에 이렇게, 어, 탄핵이 부결된 채 지속되고 그러면, 어, 국회에서는 탄핵 소추를 다시 한번 발의하거나 그런 과정에서 이 차 계엄이 일어나거나 또 다른 불확실성이 계속 전개되면 신용등급 강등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신용등급 강등은 뭘 의미합니까? 한국은 투자 적격한 나라가 아니다. 국장 나가라 라는 거죠. 외국인들도 빠져나가는 국면에, 그렇지 않아도 빠져나가는 국면이었는데 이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국민이 어떻게 무엇을 믿고 국내 주식에 투자를 할까요? 저는 또 한 가지 걱정이 이십사 년 예산안입니다. 앞에 말씀드렸지만 예산안 심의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상시 지연되는 거 아니냐. 법상으로는 우리나라 회계연도가 매년 일월 일일이거든요. 그러면 그 일월 일일 회계연도로부터 삼십 일 전에는 최소한 예산안을 심의하고 통과시켜야 된다라는 게 법입니다. 근데 지연된 게 하루 이틀이냐. 십이월 일일까지는 통과를 해야 되는데 작년, 재작년 매년 지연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매년 지연돼요. 근데 올해는요, 더 많이 지연되잖아요. 더 많이 지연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 예산이 결정돼야 각 정부 부처들은 어떤 식으로 이 예산을 집행할 것이고 계획할 것인지 계획을 세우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계획대로 정상적으로 일월, 이월에 집행이 되는 거죠. 근데 계획이 늦어질수록 일월에 정상적인 집행이 안 되고 이월에, 삼월에 결국 경기 부양적인 노력 이런 것도 못하는 거예요. 사업, 여러 가지 사업, 새로운 사업을 벌이기가 어려워요. 물론, 물론 여러분, 어, 예산안 심의가 지연돼서 이십오 년이 시작되어도 우리나라는 그것을 대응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있습니다. 그게 준예산제도죠. 이 준예산제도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국회에서 어쨌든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되면 적어도 정부가 기초적으로 운영되어야 할 영역, 예를 들어서 공무원 월급 주고 시설을 유지하고 하는데 들어갈 기본적인 정상적인 국가 운영을 위해서는 작년, 전년도 예산에 준해서 집행할 수 있도록 한 게 준예산제도입니다. 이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무정부 상태가 되거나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어, 부채 한도 협상이 안 됐을 때 군인들한테 월급을 못 줘서 뭐 난리가 난다, 이런 상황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기존에 상시적으로 돌아가는 기능들은 할 수 있겠으나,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경제가 당면한 굉장히 큰 문제, 제가 계속 그런 말씀 드렸죠. 트럼프 이 점 영이라는 소용돌이가 앞에 들이닥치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배가 스스로 흔들리고 난파되기 직전이다. 그러면 어떻게 이 소용돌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응책을 강구하고, 그죠? 그러기 위해서 어, 예를 들어서 중국이 어떤 원자재나 소재를 공급을 차단하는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를 모색하는 그런 예산들, 그런 것들을 다 계획하고 집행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하는 거죠. 중요한 의사결정을 못 내려요. 저도 이번 주 정말 비상 정부 자문회의들을 많이 갔는데 기재부나 산업부나 회의들을 많이 갖고 기업들도 정말 비상대책회의 같은 것들을 많이 할 때 저도 이제 의견 드리기 위해서 참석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소위 차관이나 국장급이 주재해야 될 그 예를 들어 통상회의가 국장이 빠진 채로 돼요. 더 중요한 현안이 있으니까요. 그러면 과장급에서 예를 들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어떻게 대응할지, 중국이 경제적 보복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지, 저는 사실 좀 목청껏 목소리를 냈거든요. 지금 요소 공급 차단만으로 끝날 것 같습니까? 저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중국이 요소 공급만 차단할 것 같으세요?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에이치비엠 반도체 공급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공급 안 하면 중국은 가만히 있을까요? 옛날, 옛날처럼 요소 공급 차단만 안 할까요? 반도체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자동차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희토류, 리튬, 니켈 이런 거 공급 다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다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데 공급망 재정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고민할 여념이 없다는 거죠. 무정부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과장급이 주재해서 그 회의를 했다. 그러면 그 저, 저같이 부족한 전문가 말고 훌륭한 다른 자문위원들의 조언들을 담아서 이렇게 대응해야 됩니다라는 안을 마련했을 때 그 안을 국장급에 보고하고 차관급에 보고했을 때 그게 눈에 들어올까요? 무정부 상태라는 거죠. 대응 능력이 약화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적으로 이런 일들은 그 자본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이 떠나고 국가 신용등급이 강등되거나 부정적으로 됐을 때 또 떠나고 강달러 현상 지속되고 예산안 심의 의결 지연되고 기업들은 역시 이런 국면에 우수사원 포창, 포상 행사 같은 걸 대대적으로 개최할까요? 가수들을 초청해서 어, 축제성 행사를 할까요? 취소하죠. 다 취소합니다. 그럼 호텔 혹은 숙박, 음식, 관광, 여행, 골프 이런 마이스 산업 관련, 여행, 관광 산업 관련 경기 침체죠. 여기서만 멈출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빙산의 일각을 잠깐 소개한 것뿐입니다. 저는 예를 들면 대형 유통사들이 이런 국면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탄핵 부결에 동의하지 않고 거리로 내모일 때 과연 대형 유통사들이 뭐 바겐세일 이벤트를 할까요? 근데 사실은 그 연말이 뭡니까? 연말이 소위 유통사들이 생각하는 그 대목이라고 하는 기간 아닙니까? 근데 그 기간에 그런 행사도 못하고요. 소매 판매도 안 이루어지겠죠. 이런 것들이 실물 경제 충격으로 주는 겁니다. 그럼 대외국들은 어떻게 선언할까? 이미 우리나라 대사관, 우리나라에 있는 해외 주재 대사관들이 어, 자국민 보호 조치를 발령시키고 가급적 한국에 여행 가지 말 것을 발령을 내렸는데 이게 부결되고 물음표가 남아있고 거리 곳곳에 이렇게 나오면 무력 충돌이 혹여나 다 있으면 그러면 여행을 추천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물 경제 충격으로 주겠죠. 그런데 원래 우리 경제가 안 좋게 전개되고 있었거든요. 저는 일 점 구 퍼센트로 이미부터 전망치를 제시해 드렸지만 제가 제시할 때만 해도 한국은행, 케이디아이, 아이엠에프 많은 기관들이 한 이 퍼센트 중반 정도로 전망을 했었단 말이에요. 초중반. 근데 지금은 이미 일 점 구 퍼센트 수준으로 내려잡았습니다. 그죠? 한국은행도 일 점 구 퍼센트로 옮겨잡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숫자가 이런 정치적 갈등, 대치 상태를 마주하기 전 단계의 통계입니다. 이게 반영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하향 조정이겠죠. 극단적으로는 이십오 년 일월, 이월 이런 것들이 대치된 상태로 장기화된다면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제 위기로도 전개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어, 그동안에도 우리 내수 경제가 부진했었죠. 기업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소비하지 않는데 어떻게 생산합니까? 소비가 줄어요. 그러니까 생산이 줄어요. 생산이 주는데 어떻게 신규 투자를 합니까? 이 삼 대 지표, 톱니바퀴처럼 같이 굴러가는 겁니다. 이게 내수경제예요. 내수경제가 불안하게 전개돼요. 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설비 투자도 기업 경기가 설비 투자를 계속 위축시켜 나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탄핵 정국과 관계없이 위축되어 가고 있었는데 이런, 이런 정치적 대치 상태 속에서 이 물음표가 커, 커 있는데 기업들이 과연 적극적으로 새로운 설비 투자를 할까요? 생산 설비 용량을 늘릴까요? 그러면 신규 투자를 안 하면 취업자가 어떻게 해요? 취업자는 줄겠죠. 증가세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전체 소득이 줄겠죠. 소득이 줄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비가 줄겠죠. 근데 그 소비가 주는 것이 이십이 년부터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미부터 소비가 감소세고요. 전년보다 소비가 감소하고 이십삼 년에 또 감소하고 삼 년 연속 소비가 감소하던 국면에서 또 이런 일마저 설상가상이 작용되면 우리 실물 경제는 정말 큰 충격이 되겠죠.
결말이 어떤 결말이든 정치적 리스크가 좀 사라지는, 거대한 물음표가 사라지는 그런 경제가 빨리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 어, 여러분들도 참 이게 앞으로 어떤 경제가 전개될까, 내가 처해 있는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 뭐 여러 가지 불안한 심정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아, 부디 오늘 내용이 여러 가지 불확실성, 불안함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아, 이런 흐름이 있겠구나라고 알고 어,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신다면 그래도 덜 충격적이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여러분 각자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듯이 저도 이런 국면이지만 저의 위치에서 제 역할을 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 분석된 결과를 보여드렸고, 어, 주말 정말 아무 일 없기를, 또 여러분의 안녕과 안위를 좀 바라는 마음, 어, 그런 마음 담아서 어, 이만 어, 오늘의 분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